하루 십 분 기도. 나쁜 습관으로부터의 해방. 잠시 지금 나의 몸과 마음의 상태가 어떤지 살펴봅시다. 몸의 자세를 바르게 하고 천천히 심호흡을 하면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립시다. 주님께서는 내가 온전히 자유로워지기를 바라시며 나를 초대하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여 기도하기로 결심한 이 시간, 오직 주님께 집중할 수 있는 은총을 청하며 기도를 시작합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잠시 침묵 중에 주님께서 지금 나와 함께 계심을 의식합시다. 지금 내 기도를 듣고 계신 주님께 필요한 은총을 말씀드립시다. 주님, 주님께서는 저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잘 알고 계십니다. 당신께 의탁합니다. 말씀을 잘 알아들을 수 있도록 성령께 도움을 청합시다. 천주 성령님, 자비를 베푸소서. 천주 성령님, 자비를 베푸소서. 천주 성령님, 자비를 베푸소서. 욥기 십사 장 십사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듣겠습니다. 사람이 죽으면 다시 살아날 수 있습니까? 제 고역의 나날에 저는 고대합니다. 제 해방의 때가 오기까지. 당신께서 부르시면 제가 대답하련마는 당신 손의 작품을 당신께서 그리워하신다면야. 그러면 당신께서는 저의 발걸음을 세시고 저의 허물을 살피지 않으시련마는.
책 믿음이 흔들릴 때의 글을 들읍시다. 나쁜 습관과 충동을 통제하지 못하면 영적 생활에 가장 큰 장애가 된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다. 정말 맞는 말이다. 우리는 우리의 생각과 느낌을 살펴보는 간단한 방법으로 자신이 뭔가에 중독되어 있지 않은지 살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자문해보자. 무엇에 마음을 빼앗기나? 무엇 때문에 속이 상한가? 무엇 때문에 기분이 좋은가? 왜 화가 나거나 실망하는가? 무엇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나? 무엇 때문에 불안한가? 다시 말해서 우리는 심리학자 로버트 윅스의 말처럼 이렇게 질문해 봐야 한다. 내가 안정을 얻고 기쁘려면 반드시 특정 결과가 나와야 하고 누군가는 내가 바라는 응답을 해야 한다고 믿도록 하는 것이 무엇인가? 믿음의 성장을 위해서 우리는 반드시 중독이나 강박, 그리고 나쁜 습관에서 해방되어야 한다. 우리를 지배하던 것들에서 자유로워질 때 하느님이 활동하실 수 있는 삶의 공간이 더 많이 확보되기 때문이다. 하지만 우리는 혼자 힘으로 해방되기 어렵고 의지만으로 충분하지 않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삶의 그러한 부분을 하느님의 치유와 자비에 열어드리고 우리 스스로는 할 수 없는 일이 그분의 은총으로 가능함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해방을 향한 첫걸음은 우리 자신에게 문제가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는 것이다. 우리는 습관대로 사는 게 편해졌기 때문에 문제를 받아들이는 것이 어렵다. 이런 변명을 찾기도 한다. 누구나 그러잖아. 완벽한 사람은 없어. 나도 가끔은 소소한 즐거움을 누릴 자격이 있어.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할 수 있지. 심지어 하느님은 내가 행복하길 바라지 않으시는 걸까? 하고 생각한다. 우리는 문제를 넘어서기 위해 먼저 변명을 넘어서야 한다. 그 다음으로 할 일은 가톨릭 신자들이 전통적으로 말해왔듯이 죄 지을 기회를 엄격하게 피하는 것이다. 우리를 유혹하는 장소나 사람이나 환경을 피해야 한다. 맷 탈봇의 경우를 보면 냄새와 소리와 풍경을 익히 알고 있어서 보기만 해도 술이 마시고 싶어지는 술집 앞을 지나가야 할 때는 길을 건너서 가곤 했다. 그처럼 우리도 문제가 될 상황을 피하는 것이 좋다. 만약 피할 수 없다면 유혹이 가까이 오기 전에 미리 기도하여 스스로 강해져야 한다. 그렇다. 나쁜 습관을 버리기 위해서 기도는 반드시 필요하다. 우리는 수시로 기도하며 악습에서 벗어날 용기와 치유, 그리고 내적 평화를 청해야 한다.
성 알퐁소 마리아 데 리구오리는 이렇게 말했다. 기도를 멈추지 않는 사람은 습관적으로 하느님께 잘못하지 않는다. 규칙적으로 드리는 미사도 도움이 된다. 맷 탈봇이 깨달았듯 하느님께서는 성체의 은총을 통해 유혹에 맞설 힘을 주신다. 성 베르나르도는 방종의 욕구가 약해지고 있다면 바로 성사의 은총을 경험하는 것이라고 말했다. 고해성사 역시 투쟁을 위해 꼭 필요하다. 우리는 고해성사를 통해 죄를 용서받을 뿐 아니라 그에 대한 책임도 진다. 우리는 변명을 하거나 저지른 일을 모른 채 하거나 환경 탓을 하는 대신 제가 그렇게 했습니다 하고 인정한다. 이렇게 나쁜 습관이 내 것임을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그것을 좀 더 심각하게 대하고 그럴수록 좀 더 치열하게 싸울 것이다. 하느님께 하는 고백에 더해 우리는 친구나 상담가나 우리에게 지혜와 용기를 주고 책임감도 느끼게 해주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어려움을 드러내 보일 필요가 있다. 사실 우리는 나쁜 습관을 드러내는 게 창피해서 숨기기 쉽다. 그러나 수많은 사람이 우리와 같은 어려움을 겪고 있으며 힘든 일도 함께 맞설 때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음을 기억해야겠다. 끝으로 나쁜 습관이 하루아침에 몸에 밴 것이 아닌 이상 하루아침에 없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항상 명심해야 한다. 앞일을 걱정하지 말고 긴장을 푸는 것이 최선이다. 스트레스가 줄면 유혹도 줄어든다. 초조해하지 말고 내려놓고 하느님께 맡기자. 그리고 하느님께서 우리를 참아주시듯 우리도 자신을 참아줘야 한다. 물론 그렇지 못할 때도 있을 것이고 악습이 계속되면 좌절도 할 것이다. 이건 하느님께서 원치 않으신다. 좌절하면 희망을 잃고 희망을 잃으면 우리는 이 투쟁을 포기하고 만다. 성녀 마르가리타 마리아 알라콕의 조언을 마음에 담으면 좋겠다. 평화를 간직하세요. 그 무엇에도 당신의 결점에도 괴로워하지 마세요. 실망하거나 낙담하지 말고 겸손하게 받아들이며 평화로이 고쳐나가세요. 하느님은 평화 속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어떨 때 불편하고 어떤 충동적인 행동을 하는지 떠올려 봅시다. 나쁜 습관이라고 이름 붙일 만한 것이 있다면 그것을 떠올려 봅시다. 이 습관으로부터 해방되고자 하는지 아니면 어차피 달라질 건 없다고 포기하고 있는지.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살펴봅시다. 그리고 하느님은 나를 어디로 이끌고자 하시는지 내 마음의 소리에 귀를 기울입시다. 내가 무엇을 하고자 결심은 할 수 있지만 그것을 실천하는 데는 하느님의 은총이 필요합니다. 성 니콜라오 데플리의 기도를 나의 기도로 바칩시다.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과 멀어지게 하는 모든 것에서 저를 자유롭게 하소서. 주님, 저의 하느님, 당신께 다가가게 하는 모든 것을 저에게 허락하소서. 주님, 저의 하느님, 자신한테서 벗어나 온전히 당신만 향하게 하소서. 나쁜 습관이 하루아침에 몸에 밴 것이 아닌 이상 하루아침에 없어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잊지 말고 하느님께서 나를 기다리듯이 나도 나 자신을 참고 기다려줍시다. 초조해하지 말고 내려놓고 하느님께 맡기며 해방으로의 걸음을 시작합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